자, 얘들아 볼게. 얘들아, 유리수를 간단하게 말하면은 뭐라고 할 수 있어?
유리수요?
아, 뭘로 나타낼 수 있으면?
자연수.
분수, 그렇지. 우리가 유리수는 얘들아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 보고 유리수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나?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배울 게 무리수인데, 자, 무리수는 얘들아 유리수가 아닌 걸 보고 무리수라고 한다고 생각하면 되거든? 그럼 뭘로 나타낼 수 없으면?
네.
분수.
분수로.
분수로 나타낼 수 없으면 무리수라고 생각하면 돼. 되겠나?
네.
자, 근데 우리가 옛날에 얘들아 소수를, 자, 여러 가지 소수를 배웠었는데 두 가지로 일단 분류를 한번 해보자. 뭐랑 뭐로 나눌 수 있을까?
유한소수, 무한소수.
유한소수랑 그 다음에 무한소수. 일단 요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다, 맞지? 근데 무한소수는 또 두 가지로 나눴었지. 어떻게 나눴었더라? 소수점 뒤가 순환하는?
무한소수.
아니.
순환소수.
그래, 순환소수. 순환소수 있었고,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애들도 있었잖아, 맞지? 그런 애들을 뭐라고 불렀었어?
맞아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렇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렇게 불렀었단 말이야. 근데 얘들아, 쌤이 유리수라는 거는 뭘로 표현할 수 있으면 유리수라 했어?
분수.
분수꼴로. 그럼 얘들아, 유한소수는 유리수야 아니면 유리수야 아니야?
맞아요.
유리수 맞지? 그 다음 순환소수는?
맞아요.
유리수.
우리 순환소수 분수로 고치는 거 배웠었잖아. 기억나나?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순환소수까지는 유리수라고 할 수가 있겠지. 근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없어. 되겠나? 그래서 어디까지가 유리수인 거야?
그 순환소수.
요 순환소수까지가 유리수인 거고, 그 다음에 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쓸 수 없다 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하면 될까?
무리수.
무리수라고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러면은 요것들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
네. 당신. 아.
그래, 정신 차려라. 야, 자, 유리수부터 볼게. 자, 그래서 유리수부터. 얘들아, 유리수는 크게 몇 가지로 나뉘어?
유리수는 두 가지.
어떻게?
두 가지요.
뭐랑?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나뉘잖아, 맞지?
네.
근데 정수는 또 몇 가지로 나뉘지?
세 가지요.
세 가지로 나뉘지. 어떻게 나뉘어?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양의 정수, 그 다음에 0,
0.
음의 정수.
0, 그 다음에 음의 정수. 양의 정수 다른 말은?
자연수.
자연수, 그렇지. 그리고 쌤이 겠지? 요 유리수가 아닌 수를 이제부터 뭐라고 부를 거라고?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 얘들아, 무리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하나 뭐 있어?
루트.
루트.
루트? 그 말고 일단 파이. 맞나? 파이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기 때문에 무리수 되는 거 맞다, 맞지?
네.
자, 그리고 얘들아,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배운 제곱근 있지? 루트가 들어가는 거는 웬만하면 다 무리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뭐 루트 2라든지 루트 3 같은 친구들 있지? 마이너스 루트 5 이런 것들. 근데 얘들아 봐봐. 루트 9는 무리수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어요.
없는 이유가 뭐야?
3이요.
그렇지. 루트 9는 얘들아 9가 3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지워주면은 3이랑 같은 값을 가진다, 맞지? 그러면 얘는 무리수가 아니라 뭔데? 유리수인 거지.
유리수.
그래서 루트가 있는 애들 중에서도 얘들아 루트 안이 어떤 유리수의 제곱꼴이 나오잖아?
그거를 바꿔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요 제곱이랑 루트랑 만나서 없앨 수 있다, 맞지? 그럼 튀어나올 때 유리수의 절대값으로 튀어나온다고 배웠지?
네.
그렇기 때문에 루트 안에 유리수 제곱꼴이 들어가면 얘는 무리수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루트 있다고 무조건 무리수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알겠나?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라는 것만 알아두면 되고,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이 유리수랑 무리수를 이제 합쳐가지고 뭐라고 부를 거냐면 실수라고 부를 거야.
실수.
되겠나? 자, 그래서 이제는 뭐 아무런 언급이 없으면 어떤 수 뭐 이렇게 나오면 그냥 다 실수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나? 유리수랑 무리수 합쳐가지고. 자, 그럼 밑에 문제 한번 보자. 얘들아 필수예제 1번 봐봐. 다음 보기 중에서 무리수를 다 골라보래. 자, 무리수가 뭐라 했어? 뭐 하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무슨 소수?
무한소.
무한소.
무한소수 다 찾을 건데. 자, 얘들아 기역 될까 안 될까?
돼요.
루트 있는 것 중에서 얘들아 루트 있는데 루트 안이 유리수 제곱꼴 아니면 무조건 무리수인 거야. 그럼 기역 된다 맞지?
네.
되고. 니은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니은은 왜 안 돼?
이거 3이랑
3이랑 똑같아요.
루트 9는 3이랑 같기 때문에 유리수겠다 맞지? 그 다음에 디귿은?
돼요.
얘들아 된다고? 디귿이 무리수가?
그게 말이 그러니까 안 된다는
그러니까 얘들아 분수잖아 맞지? 분수면 유리수지 맞나? 그러니까 얘는 x. 자, 그 다음에 리을은 얘들아 순환소수제.
맞아요.
순환소수는 무리수야 유리수야?
유리수.
유리수. 그렇지. 얘는 분수로 고칠 수 있으니까 유리수인 거지? x. 자, 그 다음에 미음은?
안 돼요.
미음은 유리수야 무리수야?
돼요.
유리수.
유리수. 왜? 얘는 뭘로 고칠 수 있으니까?
0.7.
0.7로 고칠 수 있으니까 얘는 유리수겠지? 그래서 얘는 x. 그 다음에 비읍은?
25의 제곱근.
자, 이거는 될까 안 될까?
5의 제곱근.
그렇지. 얘들아 봐봐. 일단 루트 25 봐봐. 루트 25는 값이 얼마지?
5.
5제. 그럼 얘는 다시 말하면 5의 제곱근인 거잖아.
루트 5는
양수의 제곱근이니까 몇 개 존재해?
한 개.
한 개.
아, 두 개.
양수의 제곱근 두 개 존재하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요렇게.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리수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는 거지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무리수. 그렇기 때문에 되는 거는 기역이랑 비읍. 됐나? 넘겨 넘겨.
자, 그 다음 필수예제 2번. 자, OX 할게. 1번부터 보자. 얘들아, 근호가 루트잖아, 맞지?
네.
근호 사용해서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이거 맞아, 틀려? 왜 틀렸어?
틀려요. 그 벗겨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렇지, 쌤이 아까 전에 루트가 있더라도 루트 안에 어떤 꼴이 나오면? 유리수의 제곱꼴이 나오면은 무리수가 아니라고 했다, 맞지?
제곱.
그러니까 얘는 X. 자, 그 다음에 2번. 루트 0.01은 유리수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맞아요.
아, 맞아요.
자, 얘들아, 루트 0.01 봐봐. 루트 0.01은 누구의 제곱이야?
0.1.
0.1의 제곱이잖아, 맞지? 그럼 얘 루트 벗겨내면 0.1이랑 같은 값인 거잖아, 맞나? 그럼 얘는 유리수 맞지?
네.
5. 자, 그 다음 3번. 무한소수로 나타내어지는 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이거 맞을까, 틀릴까?
틀려요.
왜 틀렸어?
그 순환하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 우리가 얘들아, 무한소수라는 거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고 했잖아, 맞지?
네.
순환하는 거랑 안 하는 거. 근데 하는 것까지는 무슨 수라고 했어?
유리.
유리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틀린 말이 되는 거지. X. 자, 그 다음에 4번. 무리수에는 양수랑 음수가 모두 존재한다. 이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맞지? 얘들아, 루트 5는 무리수 중에서 양수인 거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5는 무리수 중에서 음수인 거지.
네.
양수, 음수 다 존재하기 때문에 얘는 5가 되는 거야. 됐나? 다음에 5번. 5번 이거 맞아, 틀려?
맞아요.
그렇지. 유리수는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5. 그 다음에 6번. 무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거 맞아, 아니야?
틀려요.
그렇지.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고 했지. 그러니까 얘는 X인 거야.
맞아요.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3번. 자, 보기의 수 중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거를 다 골라보래. 얘들아, 1번 자연수. 자연수인 거 찾아, 여기서.
자연수인가요?
자연수인 거 뭐 있어?
5.
5.
끝.
또 있어, 없어? 없다, 맞지? 그 다음 2번에 정수. 얘들아, 정수 찾자.
5 마이너스 4.
5. 마이너스 3.
끝.
끝이가?
네.
아, 마이너스 루트 4.
그렇지, 얘들아. 마이너스 루트 4는 고치면 뭔데? 마이너스 2.
2.
그렇기 때문에 얘도 정수 맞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4까지. 자, 그 다음에 유리수 찾아보라고 했어. 유리수는 분수로 쓸 수 있는 게 유리수라고 했지?
네.
불러볼까?
1.
5
5.
5. 그 다음에 1.3 또
1.4
0.33대.
0.34 땡. 그렇지. 순환소수도 분수로 바꿀 수 있잖아, 맞지?
네.
그리고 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4.
마이너스
더 이상 없지?
네.
요까지. 자, 그 다음에 무리수는
1 마이너스 루트 7 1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7. 그렇지. 또 그렇지. 1 플러스 루트 3 되겠나? 요게 무리수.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 실수 찾으라 했는데 얘들아, 실수는 뭐랑 뭐랑 합쳐서 실수라 했어?
다예요.
유리수
그렇지. 실수는 유리수랑 그 다음에 무리수를 합쳐서 하는 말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러면은 그냥 여기 있는 수를 싹 다 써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전체 이렇게 써놔. 됐나?
오케이, 됐어요. 네, 여기까지만 해요.
밑에 이제 일단 밑 뒤에 문제 좀 풀고.
네, 여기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게 가요?
그거 한 개만 할걸.
근데 요거는 뒤에 문제가
아, 그래? 얼마 없네, 근데. 얼마 없네.
얼마 없다. 자, 이제 해볼게 다시. 1번 보자, 얘들아. 다음 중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되는 것의 개수 묻고 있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리수.
얘들아, 그렇지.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다른 말로 무리수라 했지. 자, 그럼 무리수 찾자. 첫 번째 거 무리수 맞아, 아니야?
맞아요.
루트 10 무리수? 맞지? 그 다음 3.14는?
어, 맞아요.
얘는 유리수야, 무리수야?
유리수.
유리수지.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5는 유리수.
유리수.
그러니까 x. 5분의 15는?
이거 3.
유리수. 그렇지. 유리수다, 맞지?
아, 양수.
그 다음에 얘는?
이거 유리수.
유리수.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3은?
무리수.
그렇지. 얘는 루트 벗길 수 없잖아, 맞지? 무리수. 그 다음에 루트 1.96은?
유리수.
그렇지. 얘들아, 루트 있다고 해서 무리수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얘는 1.3이랑 같은 값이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유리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몇 개?
두 개.
두 개. 됐나? 자, 그 다음에 2번. 얘들아, 다음 보기의 정사각형 중에서 한 변의 길이가 무리수인 거 묻고 있지? 찾아볼게. 자, 1번. 얘들아, 넓이가 4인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2.
2. 제곱해서 4 나오는 거니까 2가 되겠지?
니은 리을.
자, 그 다음 볼까? 니은 넓이가 8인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루트 8이겠지?
루트 8.
자, 그 다음에 디귿 넓이가 9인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 얼만데?
3.
3. 그 다음에 요 친구는 루트 15일 거니까 무리수인 것은 니은이랑 리을이 되는 거야.
루트 15.
됐나? 자, 그 다음 루트 3, 아, 루트 3번이란다. 3번.
선생님, 루트 3번이요.
그래. 자, 근데 루트 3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보래. 무리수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 루트 3은 루트 벗길 수 없잖아, 맞지?
네.
맞고. 자, 그 다음 3의 양의 제곱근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원래 3의 제곱근은 두 개가 존재하지, 요렇게. 근데 그 중에서 양수인 거니까 맞는 거. 그 다음에 3번. 근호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어, 없어?
틀렸어요.
그렇지. 사용할 수 있었으면 유리수였겠지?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 다음에 4번은 얘들아 맞아, 아니야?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뭐라 했는데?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 근데 얘는 무리수다, 맞지? 그러니까 얘는 X. 답은 3번, 4번. 5번은 소수로 나타내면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된다. 이거 맞는 말이다, 맞지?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랑 4번이 되는 거야.
쌤, 저희 지각비 있지 않아요? 1분에 500원씩.
그래서 지금 5만원.
그러면 얼마지?
와, 진짜 셀 수가 없다. 15분이니까 7,500원 아이가?
쌤, 15분이 아닌데요. 정확하게 계산합시다. 한 18분인 것 같아요.
5만원.
양아치가. 기현아, 그거 보면 된디.
귀찮아. 감기.
4번 볼게. 얘들아, 다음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의 개수를 구해보래. 자, 기역부터 보자. 무한소수로 나타내어지는 수 중에서는 유리수도 있다. 이거 맞아, 아니야? 왜, 뭐 때문에?
맞아요.
뭐 때문에?
네, 순환소수.
그렇지. 순환소수는 유리수 맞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기역 맞고.
네.
그 다음에 0은 유리수인 동시에 무리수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아니에요.
얘들아 봐봐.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것이라고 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유리수랑 무리수 동시에 되는 건 이 세상에 없어.
네. 실수.
알겠나? 그렇기 때문에 0은 유리수잖아, 맞지? 무리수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디귿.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면 그 수는 유리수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네, 맞아요.
쌤이 아까 자, 루트 있고 루트 안에 어떤 유리수의 제곱꼴이 들어가면은 루트를 생략할 수가 있다고 했다, 맞지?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유리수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리을. 유리수랑 무리수의 합은 유리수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거 맞을까 아닐까?
맞아요.
맞을까?
아니,
아니에요.
아닐까? 자, 얘들아 봐봐. 1 플러스 예를 들어서 파이. 파이 무리수잖아, 맞지? 얘들아 파이에 1을 더한다고 해서 얘가 순환하는 소수가 되나?
아니요.
아니지? 유한소수가 되는 것도 아니잖아, 맞지? 얘는 여전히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잖아, 맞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잖아. X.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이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렇지. 우리가 실수라는 게, 자, 실수가 유리수랑 그 다음 무리수 합친 거라고 했잖아, 맞지?
네.
그렇기 때문에 유리수가 아닌 실수는 당연히 모두 무리수가 맞겠지?
맞아요.
그래서 답은 몇 개?
세 개.
3개가 되는 거야. 됐나? 자, 그 다음에 5번. 5번은 왜 한글은 도라고 되어 있노? 자, 얘들아, 다음에 대해서 뭐 답해보란다. 자, 보자. 루트 3 빼기 1. 얘들아, 루트 4 플러스 3은 이대로 보면 될까? 아니면 좀 고쳐줘야 될까?
좀 고쳐줘야 돼요.
어떻게 고쳐주면 좋겠어?
일단 1을 루트 1로 고쳐요.
응? 예.
오케이요. 일단 5.
루트 4 더하기 3은 뭐랑 같아? 5랑 같지. 그러니까 얘는 5로 봐줘야 되는 거야. 알겠나? 자, 나머지 거는 딱히 고칠 게 없지? 루트 생략할 수 없기 때문에. 자, 1번 보자, 얘들아. 유리수를 한번 다 골라보래. 유리수라는 거는 분수로 쓸 수 있는 거. 맞나?
네.
여기서 지금 되는 게 뭐밖에 없어?
이거 4 더하기 4.
루트 4 더하기 3 요거 하나밖에 없지. 나머지 것들은 다 무리수네, 지금 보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무리수 써보라고 했으니까 요 나머지 것들 다 적어주면 되겠지? 다 적어주면 되고, 마지막에 얘들아 실수를 다 적어보래. 실수는 뭐랑 뭐랑 합친 거라고? 유리수랑 무리수.
유리수.
그럼 여기 있는 거 싹 다 써주면 되겠지?
네.
맞나?
전체.
이거 엄청 쉬운 건데 왜?
그러게. 어이가 없네. 자, 넘겨. 마지막. 누가 트름하노?
아,
아, 장현준.
병실이요.
명준이요.
조용해.
자, 얘들아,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우리가 수직선에다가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표시해 볼 거거든?
아, 이것도 알지.
자, 한번 볼까?
아, 쌤.
왜?
왜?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 자, 얘들아, 이런 수직선이 있었어. 여기 0이라고 해보자. 자, 루트 2를 한번, 루트 2를 한번 내가 표시를 해볼 건데, 잘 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내가 정사각형을 한번 이용해 볼 건데, 잘 봐래.
쌤, 저건 직사각형인데요.
에이씨.
특정 안 했습니다, 니.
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있다 해볼게. 얘들아, 여기서 내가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어.
네.
그러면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야?
루트 2.
1.
루트 2가 되는 이유가 뭐야?
피타고라스.
그렇지, 얘들아. 여기가 직각일 거 아니야, 맞지?
아니. 네.
맞나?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면 얘는 봐봐.
1.
얘를 x라고 하면 x제곱은 1 더하기 1일 거 아이가.
맞아요.
맞지? 그럼 이때 x제곱은 2가 되기 때문에 x값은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지.
네.
근데 길이기 때문에 양수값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알겠나? 그래서 요 빨간색 길이가 루트 2가 되는 거라고. 됐나? 자, 그래서 내가 요거를 반지름으로 가지는 원을 하나 그려볼 거야. 그러면은 얘가 반지름이니까 그대로 쭉 이렇게 원이 그려지겠지?
네.
그럼 봐봐 얘들아. 요 길이가 루트 2면은 여기서부터 요까지의 길이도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루트 2.
루트 2. 왜? 내가 뭘 그린 거기 때문에?
1.
원을 그린 거기 때문에. 되겠나? 그러면은 봐봐. 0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2만큼 떨어진 지점에 있는 점이 얘인 거잖아. 맞나?
네.
그렇기 때문에 요 점에 대응되는 값이 루트 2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 2도 똑같이 표현해보면 되겠지?
네.
자, 마찬가지로 왼쪽에다가 이렇게 정사각형 그렸어. 자, 얘 정사각형이니까 얘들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대각선 그어주면은 요 대각선 길이 얼마?
루트 2.
루트 2. 자, 그러면은 얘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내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릴 거라고. 그러면은 원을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겠지?
네.
맞나? 그랬을 때의 수직선과 만나는 요 점 있지?
네.
요 점과 요 원점 사이의 거리도 마찬가지로 얼마가 돼야 돼? 루트 2가 돼야 되는 거잖아, 맞지? 0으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2만큼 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점에 대응하는 값이 얼만 거야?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2.
되겠나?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루트 2랑 마이너스 루트 2를 수직선상에 표현해 볼 수가 있는 거야.
네.
표시해 볼 수 있는 거야. 됐나?
네.
자, 그럼 요 밑에.
자, 지금 한번 볼게. 자, 지금 밑에 있는 문제 보니까 가로랑 세로 길이가 각각 1인 모는 종이가 막 이렇게 있었어. 자, 있는데 우리가 PQ의 지금 좌표를 구할 거라고 했거든. 잘 봐리 얘들아.
네.
P가 어딨냐면 지금 요 왼쪽에 여기 있다 맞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3 사이에 있는 거 보이나? 그 다음에 Q점이 어딨어?
네.
2랑 3 사이에 여기 지금 요렇게 있지.
네.
되겠나? 자, 한번 볼게. 얘 지금 길이가 1이라 했거든? 그럼 요 길이는 얼마야?
2.
2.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수직일 거야. 얘가 문제에서 수직이라고 했지? 요 길이는 얼마야?
1.
1. 그럼 얘들아 우리 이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 길이 x라고 해볼게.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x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
4 더하기 1.
4 더하기 1. 그러니까 얼마?
루트 5.
5. 그러니까 x값은 루트 5가 되겠다, 맞지? 그럼 얘들아 요 길이가 루트 5니까 얘를 반지름으로 해서 원을 그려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5.
루트 5.
그렇지. 이 길이도 루트 5가 돼야 되는 거 알겠나? 그렇기 때문에 요 Q에 대응되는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5가 되는 거야. 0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거잖아. 알겠나? 자, 그 다음에 왼쪽 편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봐봐. 얘는 지금 OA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요렇게 그려준 거지.
네.
맞나? 그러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겠지?
네.
자, 얘를 구해볼 건데 얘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y라고 해볼게. 얘 1이고 얘들아 얘 길이 2면은 방금이랑 똑같은 식이 나오겠지? y 값도 얼마가 나와? 요 길이도?
2.
자, 다시 얘 1이고 얘 2잖아, 맞지?
루트 5.
피타고라스 쓰면 y제곱은 4 더하기 1 해서 5 나오기 때문에 y도 루트 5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요 길이가 루트 5라는 거 알았어. 얘를 반지름으로 원을 그렸기 때문에 요 길이도 루트 5가 되는 거야. 됐나? 자, 그럼 요 P점이라는 게 요 0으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5만큼 떨어져 있는 점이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응되는 값이 뭐가 되는 건데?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는 거라고.
마이너스 루트 5.
알겠나?
네.
응. 자, 그 다음에 필수 예제 4번까지 하면 끝이가?
네.
예.
여기까지 할게. 자, 보자 얘들아. 지금 문제에서 요거 두 개 길이 구하고 요 친구들 좌표 구하라고 했지? 같이 한번 구해볼게. 먼저 PQ부터 보자. 자, 요거의 길이가 알고 싶었어. 이거는 무슨 정리 쓰면 될까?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그렇지. 여기 수직일 거니까 여기 1, 1 해주고 얘 x라고 해주면 식 어떻게 세울 수 있어?
2
x제곱은 1 더하기 1. x제곱은 1 더하기 1 할 수 있다, 맞지? 그럼 이 값이 2니까 x값은?
2
루트 2, 그렇지. 제곱해서 2 나오는 거는 루트 2다, 맞지? 그래서 요 길이 얼마? 루트 2. 자, 그 다음에 2번에서는 PS 길이 구하래. PS 길이가 지금 요거지.
네.
네.
그럼 얘도 봐봐, 얘들아. 얘도 요 직각삼각형의 빗변인 거잖아? 근데 나머지 길이가 1, 1이니까 당연히 노란색 길이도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루트 2가 돼야지. 자, 그리고 나서 3번 볼게. 얘들아, 누구의 좌표 구하라 했어, 문제에서?
A.
A. 잘 봐리. 자, A라는 점은 얘들아 어디서 출발해서?
1
0 아니.
이번에는 1에서 출발했다, 맞지? 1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얼만큼 간 거야?
루트 2.
루트 2만큼 간 거 맞나? 왜? 원을 요렇게 그린 거기 때문에 요 길이도 마찬가지로 루트 2일 거란 말이야. 그러면 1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루트 2만큼 간 거니까 계산을 요렇게 해줘야겠지?
아, 네.
맞나? 그렇기 때문에 요 A점에 대응하는 값은 1 플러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좌표 쓰라 했으니까 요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지?
네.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B도 표현해 볼 건데 얘들아, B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출발해서?
1.
마찬가지로 1에서 출발한다, 맞지?
네.
1에서 출발해서 왼쪽으로 이번엔 가는 거지. 왼쪽으로 얼마만큼을 간 거야?
루트 2.
그렇지. 요 길이가 방금 우리가 구했었던 루트 2인 거잖아. 맞나? 자, 그럼 얘들아 어디서 출발해서?
1에서
1에서 출발해서 루트 2만큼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마이너스.
왼쪽으로 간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해줘야겠지? 그렇기 때문에 요 B점의 좌표는 1 빼기 루트 2 해주면 되는 거야. 되겠나?
네.
응.